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번에 송도에서 열린 베이비페어에 갔다 왔어요. 지금 이제 사온 물품들을 정리를 한번 해볼 텐데요. 구경시켜드리죠. 짠! 일단 베이비페어에 간 이제 주 목적은 첫 번째는 이제 카시트. 카시트가 이제 첫 번째 목적이었고, 이제 두 번째는 브라운 체온계가 목적이었어요. 원래 인터넷에서도 브라운 체온계를 팔긴 하는데, 뭐 사람들 말로는 중국 이제 짝퉁인 제품도 많고, 뭐 에이에스가 잘 안 된다 이런 소리도 있길래 그냥 베이비페어가 가까운 데서 열리니까 자, 한번 가서 구매를 해보자 하고 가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짜잔. 브라운 체온계인데요. 요새 약국에서는 적외선 이제 비접촉식 체온계를 사용을 하는데 애기들한테는 귀에다가 하는 게 제일 정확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가서 브라운 체온계를 구매를 했습니다. 버전은, 아, 모델명은 아이알티 육오일공으로 구매를 했는데요. 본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스티커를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스티커를 제거를 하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이거 말고 다른 버전에는 누르면 연령대 선택하는 게 있는데 저는 이제 그걸 이제 언제 또 선택하고 있나 귀찮아서 이 버전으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거를 구매를 하면 서비스로, 이것을 구매를 하면 서비스로 브라운 체온계 케이스 하나랑 커버? 커버를 받았습니다. 스무 개 정도 들어있는데요. 여기에 지금 씌워져 있는 거 요거 일회용은 아니고 여러 번 사용해도 된다고 하네요. 요거를 받아왔습니다. 그 안에 여기 케이스를 열어보면은 안에 이게 또 들어있어요. 그래서 총 사십 개, 사십 개가 있네요. <laughs> 그 다음에 가서 구매한 것은 이제 요거 방수요라고 하는데요. 방수 이불? 방수요라고 합니다. 아기 이제 기저귀 갈 때 이제 쌀 수도 있기 때문에 밑에 이제 이불이 젖으면 안 되니까 깔아두는 용도로 쓴다고 합니다. 저는 중 사이즈로 샀어요. 소 사이즈는 너무 작은 것 같아서 또 대 사이즈는 너무 크고 한 요 정도? 요 정도인데 한, 어, 이걸 어떻게 가늠을 해야 되지?
아기 침대 그 매트리스보다는 조금 더 작습니다. 아기 침대 매트리스보다는 작은데 그걸 밑에다 깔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청기저귀를 네 장을 구매를 했어요. 청기저귀 같은 경우에는 뭐 목욕하고 나서 이제 타월 용도로도 쓴다고 하고 뭐 베개 밑에다가도 깐다고는 하는데 여기서 베이비페어에서 네 장에, 네 장에 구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네 장에 구천 원인데 디자인 선택은 못했어요. 구천 원인 이유가 그 이렇게 봉투에다 한 묶음에다가 네 개를 임의로 다 넣어놓은 다음에 이제 인건비 없이 그냥 바로바로 줄 수 있게끔 해가지고 네 장에 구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토끼 모양이 너무 갖고 싶었는데 토끼 모양이 없더라고요. 대신 귀여운 병아리 모양이 있습니다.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병아리, 청기저귀. 자, 이제 이것들은 나중에 세탁을 하기로 하고, 다음 이번에는 속싸개. 속싸개는 두 장을 구매를 했어요. 더 필요할 것 같긴 한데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 없어서 일단 두 개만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주황색? 주황 핑크색? 어머! 너무 귀엽죠? 오리가 그려져 있어요. 음, 공장 냄새가 나네요. 속싸개는 이제 아기들 모로반사 때문에 꽁꽁 싸매 놓잖아요. 그럴 때 쓰고, 나중에 이것도 목욕하고 나서 물기 닦는 용도로도 쓰고, 뭐 거기 이제 사장님 말로는 유모차 탔을 때 좀 바람 불고, 복단아, 어, 깜짝이야. 오줌 싸면 안 돼? 저리 가. 어디까지 했죠? 아, 네. 유모차 <laughs> 탔을 때 이제 그 위에다가 이제 덮어주는 용도로도 많이 사용한다고 해요. 오리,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동물들이 있는 모양이에요. 어, 면은 이게 조금 더 보들보들하네요. 이거는, 이거는 완전 여름용으로 산 거라 엄청 얇, 얇고 조금 보들보들이라기보단 살짝 거친 면? 응, 있는데 요거는 더 부들부들해요. 아, 귀여워. <laughs> 짠. 하지만 이것도 얇아요. 이게 조금 더 부들부들할 뿐이지. 자, 그 다음에는 모자. 너무 귀엽죠? 어떡해. 우리 집에 인형이 없어서 어디다 씌워볼 데가 없는데 이렇게 접어가지고 애기 이제 딸꾹질 할 때 씌워주면은 머리에 체온이 올라가서 딸꾹질을 멈추게 한대요. 그리고 여름에 태어나는데 에어컨을 많이 틀잖아요. 그때 이제 감기 걸리지 말라고 씌워주는 용도로 쓰려고 샀습니다. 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쩜 이렇게 조그마죠?
이런 식으로. 다음은 양말. 양말을 두 켤레를 샀습니다. 너무 귀엽죠? 얘는 곰돌이? 곰돌이 모양 메쉬 소재고요. 얘는 토끼 모양. 아무튼 양말 같은 경우는 저는 왜 신기나 했거든요. 걷지도 못하는데 양말을 왜 신기나? 근데 이제 병원 갈 일이 많잖아요, 신생아들은. 그때 이제 양말을 신겨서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혹시라도 이제 감기 걸릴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일단 샀고, 그 다음으로 산 건 이제 손수건들. 손수건을 총 몇 장을 샀냐면 이건 열 장짜리 삼, 사, 오. 이거는 다섯 개짜리 다섯 개. 다섯 개짜리 묶음 다섯 개를 구매를 했어요. 그러면은 총 삼십오 장 정도가 되겠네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건 이렇게 말 그림이 있어요. 유니콘인 줄 알았는데 말 그림. 너무 귀엽죠? 이거는 그냥 일반 손수건이에요. 이거를 뭐라 부르지? 가제 손수건이라 부르나? 아무튼 그냥 일반 그거 있잖아요. 면 손수건?
제일 많이 쓰는 것들 그걸로 샀습니다.
얘는 토끼예요. 어, 너무 귀여워. 그리고 손수건도 되게 종류가 많더라고요. 저 이제 첫째, 둘째 조카 때까지만 해도 이런 수건으로 통일했던 것 같은데 여기서 뭐 반분이 뭐니 너무 많아가지고 전 잘 모르겠어서 일단 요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얘는 돼지 모양, 얘는 별 모양, 이거는 병아리 모양. 아까 뭐 병아리 있지 않았나? 아, 얘랑 세트예요. 천기저귀랑 세트로? 천기저귀랑 세트예요, 세트. 어, 너무 귀여워. 미쳤다. 이렇게 손수건 사고, 그리고 그 대나무 가제 손수건? 그것도 필요하다고 입 안에 같은 거 닦을 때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열 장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면이 엄청 보들보들거려요. 얘는 그냥 딱, 얘네는 만지면 그냥 진짜 그 손-, 손수건 있잖아요. 많이들 쓰는 거, 그 손수건 느낌인데 얘는 엄청 부들부들거려요. 린넨 느낌이라 해야 되나? 이것도 열 장을 구매를 했고요. 다음은 이거는 물이 들어있네. 치발기인데요. 이거를 더블하트 건데 아마 브라운 체온계 사면서 사은품으로 줬던 것 같아요. 아닌가? 브라운 체온계 사면서 안 줬나? 아니야. 브라운 체온계 사면서 사은품으로 줬어요. 아기가 여기를 잡고 이제 이가 날 때 간지러우니까 지겅지겅 씹는 그런 용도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거. <laughs> 이거는 저희 찰떡이 거가 아니고 저희 셋째 조카 우리 강현이, 강현이한테 이제 주려고 산 선물입니다. 원래 가격이 한 만, 얘는 만 삼천오백 원, 얘는 팔천 원인데요. 그 베이비페어 할인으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싸게 사가지고 두 개 해서 이만 원도 안 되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만 원 훨씬 안 되죠. 만, 만 원 초반대에 샀던 것 같아요. 그 다음, 짜잔. 차량용 후방거울? 카시트용 후방거울인데요. 이거는 저희가 이제 카시트 구매할 때 서비스로 주셨어요. 저희는 카시트를 되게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가격대도 되게 다양하고 종류도 다양하고, 근데 안전성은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어, 이제 카페 같은 데 후기를 찾아보니까 국내산도 물론 좋지만 그 독일제? 독일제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해외 쪽 거가 더 유명하더라고요. 브라이텍스나 뭐 조이 이런 데 가서 한 1시간을 골랐어요. 카시트만. 세연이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고 카페에서 계속 찾아보고 하다가 저희 처음에는 이제 가격대가 너무 이제 외국 거는 막 오십만 원 넘어가고 브라이텍스 같은 경우에는 막 팔십만 원 넘어가고 이러니까 부담스러워서 국내 거를 알아보다가 이제 남편이랑 그 조이 쪽을 지나가다가 한번 들었어요. 들었는데 어, 너무 끌리는 거예요. 조이 그 카시트에. 저도 끌리고 그리고 남편도 끌리고 하고 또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중에서도 조이 카시트를 쓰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 설명 보고 조이 카시트가 더 좋다고 느껴졌다고 해야 되나? 물론 다 좋지만 조이 카시트가 끌려서 조이 카시트로 주문을 했습니다. 원래 바로 가져가면 만 원 더 할인해 주신다고 했는데 이미 쇼핑백이 많아서 남편이 그냥 택배로 받자고 해서 그냥 할인 안 받기로 하고 택배로 받기로 했어요. 택배는 사월 중순 정도쯤에 온다고 합니다. 어차피 칠월 출생이라서 그렇게 급한 건 아니라 다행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색상은 검정색이랑 남색이랑 회색이 있었는데 회색이 그렇게 사고 싶더라고요. 물론 애기들 뭐 흘리고 이러면 티가 나겠지만 근데 또 이제 거기 사장님 말씀으로는 어차피 애기들은 다 흘린다. 어차피 다 빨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그냥 내가 마음에 드는 회색으로 하자. 그래서 회색으로 주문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애기 신생아 옷을 열 벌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이 한 묶음에 만, 만 칠천 원? 얘도 만 칠천 원 했던 것 같아요. 꽃가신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에서 총 해서 오만 원 이상이면 쿠폰 받아서 이만 원 할인을 해줘서 이거랑 이것들이랑 손수건 여러 장에 이제 친구 거 선물할 것도 조금 해가지고 오만 얼마가 나왔는데 이만 원 할인 받아서 삼만 얼마에 모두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많이 살 생각은 없었는데 뭐 찾아보니까 세 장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애기 옷이. 근데 이미 물려받은 것도 몇 개 있었는데 일단 싸자, 싸잖아요. 다섯 장에 만 칠천 원이면 싼 거 아니에요? 되게 싸다고 느꼈는데 백화점 갔을 때는 막 한 장에 이만 삼천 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칠월 달에 이제 출생이니까 이거는 이제 여름, 여름용이에요. 반팔. 한번 뜯어서 볼게요. 어머, 왜 이렇게 쬐끔해? 어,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이게 맞나? 애기가? 어, 애기가 이렇게 작나요? 사이즈는 이 개월에서 구 개월 정도 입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요렇게 된 반팔 소재로 된 게 이제 다섯 장, 다섯 장이 있고, 이것도 물론 가격이 만 칠천 원이라 디자인은 선택할 수 없었어요. 근데 뭐 디자인이 중요하겠어요. 어차피 집에만 있는데. 그래서 이거 여름 거, 그다음에 이건 가을, 봄, 가을 거 긴팔이라고 하셨었거든요.
이것도 두겠습니다.
얘는 이 개월에서 십 개월. 요거가 사이즈가 조금 더 커요. 그때까지 이제 가을 될 때까지 좀 자라니까. 어머, 귀여워라. 이거는 곰돌이 모양이 있네요. 이것도 이제 가을 옷으로 해서 열 벌. 그리고 모든 이 방금 산 열 벌의 옷에는 여기 밑에 똑딱이가 달려있어요. 똑딱이. 기저귀 갈 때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얘네 저고리 졸업하고 이제 이걸로 보통 넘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열 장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베이비페어에서 산 건 아니고 그냥 제가 구매를 하거나 선물을 받은 것들인데요. 일단 세 개만 꺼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육아 물품은 저기 옆에 창고에 다 박혀있기 때문에 저쪽 방에 문을 열면 다 그냥 방바닥 전체가 다 장난감으로 깔려있어요. 다 물려받아서. 자, 이거는 나비잠 스와드럽이라는 건데요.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보라색으로, 이건 되게 크네요. 보라색으로 구매를 했는데요. 핑크인 줄 알고 샀는데 보라색이었어요. 이제 아기들 모로반사 때문에 그 속싸개 하잖아요. 그런 거랑 이제 그 용도랑 이제 비슷한 용도인데 이렇게 입혀놓고 있으면 된다고 하네요. 그 다음은 이것도 방수요. 요거는 작은 사이즈로 샀습니다. 원래 가격은 만 구천 원인데 사천 원에 구매를 했어요. 집 주변에 반품 마트가 있길래 구경 갔다가 하나 남은 거를 사왔습니다. 짜잔. 헉, 예쁘죠? 어? 스몰 사이즈를 샀는데 여기 스몰은 제가 산 그 아까 거랑 사이즈가 똑같은 것 같은데요? 미디움 사이즈? 아, 사이즈가 똑같아요. 이것도 미디움인가 봐요. 스몰인 줄 알고 샀는데. 게이드? <laughs> 아무튼 이렇게 방수가 두 장이 됐고, 그 다음은 이제 저희 찰떡이 고모, 저희 남편의 이제 하나밖에 없는 여동생이 선물을 해준 압소바 딸랑이에요. 어머, 티비를 틀어놔서 압소바 딸랑이 잘 쓸게요. 여기까지 베이비페어 언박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